수리아 안디옥에 세워진 이 교회는 이방 세계 최초의 교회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가 중요한 점은 대체로 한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최초로 이방 선교의 교두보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최초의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 놀라운 특징입니다. 이러한 것이 기독교 2000년 사이에 한 획을 긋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들의 평신도들이 세운 교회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경에 보면 저 지중해 섬에 있는 구브로에서 온 사람들과 또 북아프리카에 있는 구레네에서 온 몇 사람들이 세운 교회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나이나 직업이나 숫자에 대해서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은 누가입니다. 누가는 의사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직적이고 체계적이고 아주 질서 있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복음서를 기록할 때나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 보면 그의 상당한 치밀함과 세밀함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서에도 예수님이 3년 6개월 사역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세 번 내려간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아, 예수님이 3년과 좀 더 해서 6개월 이렇게 사역을 했다, 그렇게 정리가 되어집니다. 그런 거 보면 누가는 상당한 역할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지요. 오늘 사도행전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시기적으로 사도행전 이후의 사람이 아니고 사도행전에서 바울과 함께 사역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의 수행자가 되어서 이 안디옥 교회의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가 1년 동안 공동 목회를 하였고 또 그 교회 파송을 받아서 두 분이 담임 목사님이 선교사가 되는 놀라운 일이 생겼지요. 그런데 이 교회에 몇 사람이 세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들을 이 누구인지 누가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며 몇 명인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누구인지를 밝히지 않은 것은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 편에서 왜 밝히지 않았는가를 이야기를 했고, 또 이것을 사람의 편에서 보면 이들 몇 사람들을 밝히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지요. 이들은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 이들의 결과로 인하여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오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몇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진 이 안디옥 교회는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사람들이 그냥 믿고 돌아오는 거예요. 이 몇 사람은 유대인들이었잖아요. 그런데 헬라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믿고 돌아오는데 이들이 어떤 복음을 전했는가? 그 내용들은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복음의 내용은 예수는 주요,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이 부분을 강조했겠지요. 그랬더니 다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이변이 일어났는데 폭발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냐고요. 사람들이 전한다고 해서 돌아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지요. 어떤 면에서 아무리 전해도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가? 오늘 21절에 보면 그 해답이 나와 있는데 주의 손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디옥의 이방인인 헬라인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몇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돌아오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 했을 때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더라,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귀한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겸손하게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히기만 하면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감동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 잡혀 있느냐 아니냐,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얼마나 자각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함을 자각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다윗은 이 부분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야 되고 그렇게 붙들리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삶을 살려고 했습니다. 그가 쓴 시편 보면 시편 31편 15절에 보면 자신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 있으면서 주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달라 그럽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무슨 말입니까? 지금 다윗은 거짓과 모함, 살해, 위협에 쫓겨다니고 있습니다. 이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3,000명의 특공대를 조직해서 샅샅이 뒤져서 완전히 포위망을 잡아서 이제 꼼짝 죽을 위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믿은 것은 나의 앞날, 나의 인생, 나의 미래, 나의 모든 생명조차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원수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거의 포위망을 좁혀서 이제 막다른 골목에 왔을 때에 전령을 보냈습니다. 왕이시여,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급히 우리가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마터면 잡힐 뻔했는데 그것을 포위망을 풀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주의 손이 함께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면 위협으로부터도 벗어날 수 있지만 또 다른 것은 그 삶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지요. 우리는 삶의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사람의 손을 잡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됩니다. 세상의 손을 잡고 있는 사람이 주의 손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인생이 달라집니다. 삶은 저절로 달라지지 않습니다. 환경은 갑자기 나아지는 게 아니에요. 주의 손을 붙들고 있느냐 아니냐, 그것이 우리 인생을 좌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세상의 손을 잡고 있고 사람의 손을 잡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사람의 손이라는 것은 힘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내가 의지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손을 잡고 있으면 언제나 한계에 부딪히게 되겠죠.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게 되면 삶 자체가 새로워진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손에 붙들리냐 따라서 한 인생 자체가 달라집니다. 하물며 보잘것없는 종이도요, 이 유명한 사람의 손에 붙들릴 때에 그냥 쓰레기처럼 처박히지 않고 예술품으로 고이고이 보관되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한때에 그 운보 김기창 화백이 유고작 중에서 그분이 죽기 전에 그냥 스케치하듯이 그냥 종이에다가 이렇게 쓱쓱 하는 그런 일들인데, 그것이 발표가 되지 않다가 누가 모아서 이것을 전시회를 열었어요. 김기창 화백 특별전 이렇게 하고, 아주 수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그 내용 보면 진짜 완성된 그림도 아니고 습작도 많아요. 그냥 쓱쓱 스케치한 내용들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딱 액자에다 만들어가지고 쫙 전시하면서 굉장히 귀하게 생각합니다. 스페인에서는 피카소의 죽기 전에 그런 그림들을, 습작들을 또 이렇게 걸어놓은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희한하지요. 그 종이가 아주 보잘것없잖아요. 별것 없는데 피카소의 손에 붙들리고 김기창 화백의 손에 붙들리게 되니까 이 종이가 아주 귀한 대접을 받더라는 겁니다. 예술품처럼 막 고이고이 보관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이런 귀한 사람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인생 자체가 굉장히 귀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인생이 누구의 손에 붙잡히느냐에 따라서 삶의 결과가 다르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는 사람은요, 그의 삶을 바꿉니다. 그가 의지하고 붙들던 손을 하나님의 손으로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 주의 손에 붙잡히게 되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단순한 것이 아니라, 초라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모세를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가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할 때에는 영락없이 도망자 신세요 살인자로 쫓겼습니다. 그러나 주의 손에 붙잡히니까 그 보잘것없는 지팡이가 홍해를 가르고 반석에서 물이 쏟아지는 엄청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잖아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겠어요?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만 그럴까요? 우리도 마찬가지겠지요. 우리가 주의 손에 붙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그거 아세요? 예수님 마지막 운명하실 때에 기도하실 내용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랬습니다. 예수님은 탄생부터 십자가의 죽음까지 아버지의 손에 맡기는 그 일을 쉬지 않고 있습니다. 죽음까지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점은 대단히 중요한 것을 보여줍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기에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까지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누구의 손에 붙들려 살아야 하는가를 분명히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 때에 귀하고 값진 삶을 살게 되어지고 인정받게 되어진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주의 손에 붙잡힌다는 게 어떻게 살아간다는 겁니까? 이 점만 알면은 쉬워요. 내가 능력이 없는데 주의 손에 붙잡혔다고 무슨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무슨 기적이 일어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이 부분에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사야 41장 10절에 그런 얘기 나오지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너를 굳세게 붙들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기서 막 강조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주의 손으로 붙들고 있고, 또 다른 곳이 보면 내가 너를 나의 손바닥에 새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하나님은 팔짱 끼고 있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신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것에 대한 인식이 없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으면 돼요. 하나님의 손을 잡는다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것이고 신앙의 모든 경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기도가 주의 손에 붙잡힌 사람일 수도 있고 자신의 욕망으로 둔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바꿔놓습니까? 주의 손에 붙잡힌 사람, 붙들려 살려고 하는 사람은 그의 기도는 오직 주의 손에 붙잡혀서 하는 신앙적 행동입니다. 그러나 자기의 욕구와 욕망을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면서 들어주기를 원하는 사람은 마치 알라딘 램프와의 지니처럼 취급하는 경우가 있죠. 똑같은 기도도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우리의 기도, 우리의 예배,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주의 손에 붙들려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명작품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인생이 초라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손을 놓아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놓아버리는 것. 여러분, 그 유명한 다윗도 주의 손을 붙들고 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나 삶 속에서 주의 손을 놓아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처참한 밧세바 사건이 일어나고 우리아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이 주의 손을 놔버리면 그런 유명한 다윗도 볼품없이 나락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우리가 순간순간 매일매일 주의 손을 붙잡고 살아가야 추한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반대로 날마다 주의 손을 붙잡고 한 달, 1년, 10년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 사람은요, 그 인생이 값지고 빛난 삶으로 거듭난다는 사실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주의 손에 온전히 붙잡히고 평생 동안 주님의 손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